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일 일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각 띠별 운세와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금전운, 직장운, 건강운, 애정운, 그리고 추천 로또 번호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매일 무료로 오늘의 운세를 빠르게 받길 원하시면 좋아요 와 구독으로 행운 받아가세요. 오늘 하루도 대박나시길 기도합니다. 쥐띠 총운. 오늘은 정리와 결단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하지만 조급하게 판단하기보다는 음양의 균형을 고려하며 주변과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손해가 오히려 귀인의 도움을 불러오는 복덕이 될 수 있으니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세요. 금전운 금전운은 평이하지만 편재운이 약하게 흐름으로 투기적인 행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정당한 노력과 인내를 통해 재물을 모으면 시간이 지나며 재복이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작은 기부나 베풀미 재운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사업운 오늘은 관운이 비교적 평온한 흐름을 보이지만 독단적인 결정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직 내에서는 상하관계의 조율이 필요하며 비견과 겁재의 기운을 조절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사업가는 경쟁자와 협력하면 뜻밖의 성과를 얻을 수 있으며 계약이나 투자와 관련해서는 시간을 두고 신중히 판단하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상관과 편인이 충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흥적인 감정 표현이 상대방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 신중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언행을 조심해야 하며 서운한 감정보다는 배려와 이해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건강운 건강운에서는 비위와 신경계의 컨디션이 다소 저조할 수 있으니 기름진 음식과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운 순환을 돕기 위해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을 추천합니다. 추천 로또 번호 삼, 팔, 십칠, 이십이, 삼십사, 사십일. 소띠 총운 오늘은 안정과 균형의 날로 무리한 변화를 시도하기보다는 현재의 흐름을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므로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차분하게 진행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 정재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입니다. 즉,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받을 수 있으며 특히 부동산이나 장기적인 투자와 관련된 운이 좋습니다. 하지만 상대를 얕보거나 도화살의 영향으로 감정적인 소비를 하면 손실이 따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직장운 사업운 직장에서는 큰 기복 없이 안정적인 하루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비견과 편관의 기운이 교차하므로 너무 고집을 부리면 반대 세력의 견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기존 사업을 철저히 점검하고 새로운 계약은 시간을 두고 신중히 검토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상대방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 유지가 중요합니다. 기존 연인과는 무난한 관계를 이어가겠지만 싱글이라면 도화의 기운이 약하므로 새로운 인연을 만나기는 어려운 흐름입니다. 다만 가까운 인연 속에서 좋은 관계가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운은 비교적 양호하지만 비위와 근육통이 약해질 수 있으므로 과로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날씨 변화에 민감할 수 있으니 체온 조절에 신경 쓰세요. 추천 로또 번호 오, 십일, 십구, 이십육, 삼십이, 사십오. 호랑이띠. 총운 오늘은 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개척과 도전의 기운이 활성화됩니다. 초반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끝까지 밀고 나가면 결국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다만 신중함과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 금전운에서는 편재운과 식신운이 함께 들어와 예상치 못한 수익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씀씀이가 커질 수도 있으니 불필요한 지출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투자와 관련해서는 남쪽 방향과 연관된 것이 길한 기운을 가질 수 있습니다. 직장운 사업운 직장에서는 승진운과 명예운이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하지만 지나친 독단적인 행동은 피하는 것이 좋으며 협력과 조율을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추진하기 좋은 날이며 특히 목과 관련된 업종 출판, 교육, 건강 관련해서 좋은 흐름이 예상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상대방과의 감정 교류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상관과 정인의 기운이 혼재하여 감정 기복이 심해질 가능성이 있으니 신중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여행이나 새로운 장소에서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운에서는 활동량을 적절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간과 혈액순환에 신경 써야 하며 가벼운 등산이나 요가 같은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남쪽 방향의 산이 기운을 보강하는 데 좋습니다. 추천 로또 번호 이, 칠, 십오, 이십사, 삼십삼, 사십이. 토끼띠. 총운 오늘은 몸과 마음이 쉽게 지치는 날입니다. 기운이 저조하고 추진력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무리한 경쟁보다는 컨디션 조절이 우선입니다. 특히 사소한 일에도 신경이 예민해질 수 있으니 마음을 가라앉히고 침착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세가 일시적으로 저조할 때는 오히려 내면을 돌보고 재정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내일을 위한 준비와 휴식이 오늘의 가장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금전운 금전운이 정체되는 흐름입니다. 큰 손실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수입이 기대만큼 들어오지 않거나 지출이 늘어나면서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불필요한 소비를 조심해야 하며 충동적인 지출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의 흐름이 둔화된 시기에는 안정적인 관리가 우선이므로 투자나 대출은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직장운 사업운. 직장에서는 업무의 효율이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보다는 기존의 업무를 정리하고 보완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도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사업가는 확장보다는 내실을 다지고 재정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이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작은 오해가 크게 번질 수 있으니 말과 행동을 조심하고 감정적인 대응을 피해야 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나기보다는 스스로의 감정을 다독이며 여유를 갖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피로가 쉽게 쌓이고 면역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몸이 무겁고 활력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위장 건강이 약해질 수 있으니 과식이나 자극적인 음식 섭취를 자제하고 따뜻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추천 로또 번호 육, 십이, 십팔, 이십칠, 삼십, 사십사. 용띠. 총운 오늘은 운세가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흐름 속에서 좋은 기회가 찾아오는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활해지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사람들과의 협력 속에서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으므로 독단적인 판단보다는 조화를 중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인운이 강하게 들어오니 중요한 약속이나 미팅을 진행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 금전운이 상승하는 날입니다. 재물운이 안정적으로 흐르며 노력한 만큼의 보상이 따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금전적인 흐름이 좋다고 해서 과도한 소비나 투자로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사람들에게 베푸는 것은 좋지만 과한 지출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운 사업운 직장에서는 상사나 동료의 신뢰를 얻으며 능력을 인정받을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승진이나 인사이동과 관련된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며 맡은 일을 성실하게 수행하면 기대 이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파트너십이나 새로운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이 높으니 적극적인 자세로 기회를 잡는 것이 유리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은 다소 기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의 감정적인 교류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으며 오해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너무 강한 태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싱글이라면 친구나 지인을 통해 좋은 인연을 소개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건강운 전반적인 건강 상태는 양호하지만 과로로 인해 소화기 건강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일정이 바쁘더라도 식사를 거르지 않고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명상으로 정신적인 안정을 찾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추천 로또 번호 사, 구, 십육, 이십삼, 삼십오, 사십. 뱀띠. 총운 오늘은 오랜 노력 끝에 성과를 얻을 수 있는 희망적인 날입니다. 마치 가뭄 끝에 단비가 내리듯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으며 좋은 소식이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방심은 금물, 마지막까지 철저히 준비하고 긴장을 유지해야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금전운이 강하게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예상치 못한 재물이 들어오거나 기존의 투자나 사업에서 좋은 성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재물이 들어오는 만큼 지출도 커질 수 있으므로 신중한 금전 관리가 필요합니다. 충동적인 소비를 자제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최소화하세요. 직장운 사업운 직장에서는 맡은 일에서 좋은 성과를 내며 능력을 인정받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거나 승진과 관련된 긍정적인 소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확장과 계약에 유리한 시기이므로 적극적인 자세로 기회를 잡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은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하지만 너무 일과 금전에 집중하면 연인과의 관계에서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가치관이 비슷한 사람과의 만남이 기대되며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건강운 건강운은 양호한 편이지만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해 두통이나 신경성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이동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이므로 이사를 계획하고 있다면 신중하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력 안배에 신경 쓰고 무리한 활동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로또 번호 일, 팔, 십사, 이십구, 삼십일, 삼십구. 말띠. 총운 오늘은 불필요한 논쟁과 감정적인 대립을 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상대방이 누구든 말싸움을 시작하면 예상치 못한 오해와 갈등이 생길 수 있으므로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고 싶더라도 감정을 앞세우기보다는 논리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중요한 만남이나 협상을 앞두고 있다면 오늘은 신중한 자세를 유지하며 본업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 금전운이 다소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지출이 발생하거나 재정적인 손실을 볼 가능성이 높으므로 지출을 신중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갈등이나 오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돈 거래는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당장 큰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현재 가진 자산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직장운 사업운 직장에서는 사소한 말실수나 의견 충돌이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지나치게 감정을 드러내지 말고 차분하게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가는 계약이나 협상에서 상대방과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으므로 급하게 결정을 내리지 말고 충분한 검토 후 진행해야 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이 불안정한 흐름을 보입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사소한 다툼이 큰 갈등으로 번질 가능성이 있으므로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이성과의 대화에서 오해가 생길 가능성이 높으므로 신중하게 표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운 스트레스가 쌓일 가능성이 높으므로 심리적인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일에도 예민해질 수 있으므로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소화기 계통이 약해질 수 있으므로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로또 번호 삼, 십일, 이십이, 이십팔, 삼십오, 사십일. 양띠. 총운 오늘은 노력한 만큼의 결과가 기대만큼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망하지 말고 차분하게 다시 계획을 세우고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세가 점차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므로 조급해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결국 좋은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특히 오늘은 대가를 바라기보다는 묵묵히 자신의 일에 집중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 금전운이 서서히 상승하는 흐름을 보입니다. 당장은 기대만큼의 재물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점차 안정적인 흐름을 찾게 될 것입니다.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며 무리한 투자나 충동적인 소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장운 사업운 직장에서는 아직 성과가 눈에 띄게 나타나지 않더라도 조금만 더 인내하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인정받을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은 주변의 평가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자신의 능력을 믿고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가는 지금까지 진행해온 일이 예상보다 늦어질 수 있으나 조금만 더 기다리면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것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은 다소 미약한 흐름을 보입니다. 기대만큼의 감정적인 교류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으나 너무 실망하지 말고 천천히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인과의 관계에서도 기대보다는 배려와 이해가 필요한 시기이므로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건강운 건강운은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심리적인 피로가 쌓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많아질 수 있으므로 적절한 휴식을 취하고 무리한 일정을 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추천 로또 번호 이, 칠, 십구, 이십사, 삼십팔, 사십오. 원숭이띠. 총운 오늘은 사업이나 장사가 활기를 띠고 주변의 도움으로 막혔던 일이 해결되는 좋은 흐름이 보입니다. 특히 대인운이 강하게 작용하므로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애정운에서는 다소 불안한 기운이 감돌 수 있으니 감정적인 부분에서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기쁜 소식이 남쪽 방향에서 찾아올 가능성이 높으며 축하받을 만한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 금전운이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특히 사업이나 투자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금전적인 문제로 고민하던 부분이 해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너무 들뜬 마음으로 과도한 소비나 투자를 결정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지출보다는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직장운 사업운 직장에서는 성과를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으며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에서도 좋은 흐름을 보일 것입니다. 특히 협업을 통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크므로 팀워크를 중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업가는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있으며 새로운 거래나 계약이 성사될 수 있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은 다소 불안한 흐름을 보입니다. 상대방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거나 의구심이 생길 수 있으므로 감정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인과의 관계에서는 소통이 가장 중요하며 작은 오해도 바로 풀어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이 나타날 가능성은 있지만 너무 성급하게 다가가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전반적으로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너무 들뜨거나 긴장을 놓게 되면 체력이 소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과로를 조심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쪽 방향에서 좋은 기운이 들어오므로 그 방향으로 이동하거나 여행을 계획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추천 로또 번호 오, 십, 이십일, 이십육, 삼십삼, 사십이. 닭띠. 총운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당신은 능숙하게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오늘은 특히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으며 예상치 못한 순간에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보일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주변 환경이 불안정하더라도 스스로를 믿고 적극적인 태도로 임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귀인의 조언이나 협력을 통해 금전적으로 유리한 기회를 얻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투자나 사업 확장을 고려하고 있다면 지금이 적절한 시기일 수 있으니 신중한 검토 후 결정을 내리세요. 다만 무리한 지출이나 즉흥적인 소비는 자제해야 합니다. 직장운 사업운 직장에서는 상사나 동료의 신뢰를 얻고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큽니다. 당신의 추진력과 성실함이 인정받으며 귀인의 도움으로 막혀있던 일이 풀릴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거래처나 협력 파트너와의 관계가 유리하게 전개될 것입니다. 단 계약을 체결할 때는 서류를 꼼꼼하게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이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기혼자는 배우자나 연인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따뜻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주변의 소개나 뜻밖의 만남을 통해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너무 급하게 다가가거나 감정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운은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과로로 인해 피로가 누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소화기 계통이 약해질 수 있으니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로또 번호 사, 구, 십육, 이십칠, 삼십사, 사십삼. 개띠. 총운 오늘은 자신감 넘치는 행동과 추진력이 당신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날입니다. 게으름을 버리고 적극적인 태도로 하루를 보내야 합니다. 주변의 귀인이 당신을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으므로 주저하지 말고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 금전운이 서서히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재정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기회가 찾아왔을 때 망설이지 말고 빠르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직장운 사업운 직장에서는 당신의 리더십과 결단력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오늘은 단순히 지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고 실행하는 것이 유리한 날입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고객이나 협력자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을 가능성이 크며 이를 잘 활용하면 사업이 더욱 성장할 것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이 무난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연애 중이라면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는 계기가 찾아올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자신의 매력을 어필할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으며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가 되겠지만 너무 무리하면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신체적인 피로보다 정신적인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한 시기이므로 적절한 휴식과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 로또 번호 일, 육, 십팔, 이십오, 삼십이, 사십사. 돼지띠 총운 오늘은 당신의 능력이 인정받는 날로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기회를 잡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순리에 역행하는 행동을 하면 오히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나 투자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거나 무리한 투자를 하면 예상 밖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직장운 사업운 직장에서는 그동안의 노력이 인정받고 승진이나 보너스와 같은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상사나 동료들로부터 신뢰를 얻으며 중요한 업무를 맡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업가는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여 성공적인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으며 새로운 시장 개척에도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됩니다. 애정운 애정운은 비교적 무난한 편이지만 불필요한 갈등을 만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 중이라면 상대방과의 감정적인 교류를 더욱 깊이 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며 신뢰를 쌓는 것이 핵심이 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있지만 너무 성급한 태도는 피해야 합니다. 건강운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너무 들뜨거나 긴장을 놓치면 체력이 쉽게 소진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영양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허리와 하체 건강에 신경 써야 하며 장시간 같은 자세를 유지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추천 로또 번호 팔, 십이, 이십, 이십구, 삼십칠, 사십오.